이쪽은 쿠페 있을 거야. 포르쉐 나오면 뽑을 거냐고요? 저는 유튜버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나는 다르잖아. 나는 pubg의 지코인도 지원받고 그걸 영상을 올려서 그거 광고 수익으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나는 뽑아야죠. 기준을 나로 두면 안 돼, 여러분들. 난 이게 직업이에요. 난 지금 이거 게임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일하고 있는 거야. 파트너들은 지코인 많이 준단 말이야. 그럼 나 지금 일하고 있는 거지. 근데 디엠알 너프 되니까 디엠알 재미없다? 너무 재미없다. 그냥 에스알 쓰고 놀아야지. 아, 에스알이 잘 맞아. 아우, 재미도 너무 없어. 죽을 게 안 죽으니까. 난 에스알이 좋아요. 그나마 탄속이나 그런 것 때문에 미니 썼는데, 음... 그래도 저는 에스알이 좋습니다. 그래도 판처 킬 성공시도 있고 치킨시 미션, 부가티 라이딩 샷, 부가티 라이딩 샷이 먼저 되겠다. 다른 거보다. 아까 제가 아까 뭐 들고 치킨 먹었죠, 여러분들? 내가 무슨 총기 하나 들고 치킨 먹긴 했는데 미니 들었나? 뭐 썼지? 그로자. 아, 아, 부가티 타고 라이딩 샷을 판처로 하면은 두 개가 성공이 된다. 괜찮은 방법인데 쉽진 않을걸요? 괜찮은 방법이긴 해. 아니, 쉽진 않아 솔직히. 근데 없어. 사만 비피로 부가티 짝퉁을, 짝퉁을 뽑았어요. 근데 크레딧이 오천 뿐이라서 제작이 안 돼요. 아, 오천으로 그거를 해야죠. 부가티 짝퉁을 특수분해를 하고요. 오천짜리를 사세요. 그게 좋아. 그게 더 좋아. 어, 삼천짜리를 뽑으신 거지. 오천짜리 쓰십시오. 오천짜리. 오, 쿠페다. 자작고. 나 오늘 칼국수, 오늘 비 와가지고 바지락 칼국수에다가 돈가스 먹고 싶었거든. 아, 근데 그렇게 먹으면 좀 헤비해가지고 방송 못하고 중간에 잠들까봐 꾹꾹 참았어. 가죠. 일단 판처는 나오면 쓰죠. 뭔가 또 운띠가 맞으면 나오니까. 근데 저도 이제 한 한두 판 정도 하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체력 이슈. 오늘 눈 떠있는 세 시간 빼고는 나머지 시간은 전부 일만 했어요. 어, 약간 마이바흐 느낌 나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놓으면 얘 타지 않을까? 누가 와서? 얘를 치우고 여기다 놓으면 이걸 탈 거 아니에요. 그때 잡자. 타러 오지 않을까? 타러 올 것 같은데? 부가티 존버. 어, 쉣. 아, 여기 있다. 미치겠네. 있어. 어, 집 어디에 숨어있다. 야, 이거 못 준다. 미안. 압수. <laughs> 너 되게 기분 나쁜 짓을 하고 있었어. 숨어 있었다 이거지? 안 돼. 대신 저거 하얀색 차 줄게. 이거 안 돼, 안 돼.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 이거 야. 한번 태워주려 그랬는데 드라그노프 이투까지 한 방은 그 사정거리 안에서 가능해요. 그게 몇 미터지? 백삼 미터인가? 그 이내 이투 한 방. 아. 찾자. 아니야, 정확하게는 백 몇 미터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차를 저렇게? 에? 오케이, 성공. 한번 쏴볼래? 조금 힘들걸? 부가티의 사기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얼마나 사기인지. 쟤 되게 불쌍하게 그거 됐네. 후진으로 따라갑니다. 어, 잠깐만.
자, 바퀴 끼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사기인지. 자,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 <laughs> 봤죠? 잘 안 맞죠? <laughs> 자, 사정거리를 조금 둘게요. 맞추기 힘듭니다, 이거. 힘들어요. 안 맞죠, 지금? 맞추기 힘들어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꽂고. 자, 나는 가요. <laughs> 자, 들어갔고 반대쪽으로 가서 안 맞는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뒤가 이게 쏠려면은 이런 데도 쏘면 안 돼요. 여기 쏴야 돼, 여기. 아, 이거 내가 보여드리려고 후진으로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썬루프가 없으니까 원래 막 애스턴 마틴이나 우루스 같은 거 타고 가면은 위에서 그 모터글라이더 타는 사람이 쏘면은 막 머리 맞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머리를 좀 보호해 주니까. 일단 저거는 성공 맞죠? 라이딩 샷 성공시 감사합니다, 히풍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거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누군가가 부가티를 타고 접근해 오잖아요. 더도 말고 무조건 뒷바퀴 깨세요. 아셨죠? 그냥 무조건이야, 무조건. 안 돼. 이거 아, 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밑에 있네? 깜짝 놀랐네. 아, 방금은 엠바가 짱이었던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건 내가 잘 쐈어. 아, 이거는 솔직히 인정받아야지. 이건 내가 잘 쐈어. 에임 머리로 가는 거 못 봤어요? 아니, 기분 나쁠라 그러네. 방금 내가 잘 쐈어. 총이 좋은 거보다 내가 잘 쐈다고 해야지. 방금은 정확하게 헤드로 들어갔는데 무슨 소리야. 그럼 삼겹살도 굽는 거에 따라서 맛이 달라. 그럼 이 구워주는 사람이 잘 구워준 거야. 그럼요. 방금 거는 제가 잘 쐈다고 해주세요. 잘 쏘긴 했으니까. 엠, 엠바 능력 삼십 퍼센트? 내가 잘 쏜 거 칠십 퍼센트. 인정? 저기 있다, 한 명. 어. 베린이에요. 죽이지 말자. 죽이지 말자. 죽이지 말자. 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사선으로 뛰다가. 와, 얘 무빙 보소? 앞으로 달리다가 빠지고 달리다 빠지고 잘하네. 네, 여기 위에 하나 있어. 밀어야 돼. 예초기 온. 어, 왜 안 보이지? 응? 아, 이거 헤드를 맞췄어야 되는데 헤드를 못 맞췄네. 여기 밑, 어, 에스알이네. 너도? 기다려봐. 한 대. 한 대 더. 한 명 어딨지? 아니, 이거 가다가 꽁이야. 톡! 에스알이다. 맞았다. 한 대. 아, 엉덩이 맞았다. 망했다. 자, 맞고. 예측폭 성공?
어, 쏜다. 오른쪽에도 한 명 있었죠. 아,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이게 샷각이 나와? 야, 이거 나무 식생이 있는데 어디서 쏘는 거야, 이게? 큰일 났다. 어? 어, 나 또 있어? 예초기 온. 안 되겠다. 밑에 있는 사람 먼저, 너 먼저 잡아야겠다. 너무 신경 쓰이게 한다. 너 먼저 무조건 잡고 플레이하겠어. 여기 근처에 있는데 못된 녀석 여기 어디 근처에 숨어 있다고. 멀리서 계속 쏘고 있거든요. 얄밉게. 어, 삼뚝. 잠 쟨가? 응, 내려가고 있어? 근데? 잡았어? 너가 쐈어? 못된 녀석? 그 위에 시체 쏜 거 같은데 방금? 아, 이거 쿠페를 저거를 들고 치킨을 먹었어야 됐는데 하필 예초기네. 어? 어라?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내 거 예초기 터진다.
얘를 잡고 웃기지 마. 너 그거 못 타. 연막 니 먹어라. 괜찮다. 나 오공구공이라서 렉 안 걸려. 연막 니한테 많이 뿌리면 그냥 뭐 어차피 프레임 드랍은 너한테 일어나지 나한테 일어나겠니? 그거 굴러갈 순 있어? 굴러가네? 안 되지? 내려. 봐봐, 내가 내리라 했잖아. 운영자님 보급 그만 주세요. 이제 좀 물려요. 왼쪽에 하나 있을 거야. 왼쪽에서 아까 아 이거 못 올라간대. 던질 게 없는데. 한 명 남았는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네. 근데 센터 자리 먹어놓는 게 좋긴 하거든요. 연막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어그로로 쓰자. 앱답 안 써. 와, 얘 어디야? 나무가 너무 많은데? 뒤는 아니고 앞쪽인데? 와, 자기장 미치게 주네. 저기 있네. 뭐해?
나이스. 이 치킨. 아, 치킨 미션도 성공. 고맙습니다, 히퐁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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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바니님도 아유 고맙습니다.
치킨 멋있다.
바니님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킬. 아, 이번에 에스알이 좀 많이 못 맞췄어. 엠피파이브가 다 하긴 했다.